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매력 이렇게 번역되는 동사 fascinate, charm, enchant 이 녀석들의 의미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다음 시간에 걸쳐 멋지다, 화려하다, 그리고 의미 지장 크게 없습니다. 섞어 쓴다고요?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의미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fascinate라는 것은 많은 관심이 부여되는 것이죠. 마법과 같은 매력이 있어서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가 fascinate입니다. 그럼 charm은요? 관심이 끌리도록 하게 하는 질적인 것. 거의 차이 없네요. 너무나 멋있다, 너무나 wonderful하다. 그래서 enchant 된다는 느낌이 들어갑니다. enchant? 이것은 마법을 가해서 그 사람이 홀리게 만드는 거죠. 뭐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도 홀릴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미녀와 야수에 보면 막 컵이 얘기를 하고 시계도 막 춤을 추고 그러잖아요. 그 녀석들이 enchant 된 녀석들입니다. 자, 이렇게 세 단어를 간단하게 나누어 보니까 의미 차이 별로 없죠. 네, 크게는 무리 없이 혼용해도 괜찮다. 하지만 이러한 단어에는 이렇게 쓴다, 저런 단어에는 저렇게 쓴다라는 형태가 거의 정해져 있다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이 표현들의 예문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eople are endlessly fascinated with the legends. 사람들은 전설에 끝없이 매료된다. 너무나 관심을 갖게 돼서 마법에 푹 빠진다. 이러한 느낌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때 전설이라는 것이 때는 고려시대 이러한 전설이 될 수도 있지만 도시 전설이다 그래서 도시에서 도는 괴담 같은 느낌, 그런 것도 legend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be fascinated with. He is left-handed, and it always fascinates me to see the way he handles things. 그는 왼손잡이다 이거죠. 그리고 항상 나를 매료시켜요. 항상 거기에 푹 빠지게 만듭니다. 뭐를 하는 것이? 보는 것이죠. 그가 여러 가지 상황을 다루는 것, 상황을 다룬다? 그러니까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건을 손으로 만지고 하는 데 있어서 그 방식을 보니까 항상 와, 어떻게 저러지? 이러한 느낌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른손잡이가 구, 왼손잡이가 일, 이 정도로 비율이 이루어진 세상에서 왼손잡이가 왼손으로 뭐 하는 거 보면 신기한 느낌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한 생각, 그러한 느낌 가져보시면 두 번째 문장이 이해가 됩니다. Fifth time is the charm. 다섯 번째는 매력이다. 이것은 그냥 매력이다 이렇게 번역하지만 예를 들어 어떤 일을 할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는 성공한다. 예를 들어 이성을 사귄다. 네 번째까지 꽝입니다. 그러다 다섯 번째 드디어 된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될 수 있죠.
That is why he's so charming and we all like him so much. 그가 그렇게 매력적인 이유가 그것이고 우린 그래서 그를 그렇게 좋아한다. 그가 어떤 매력을 발휘하고요. 그 매력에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넘어간다. 물론 이제 이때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그런 느낌은 없죠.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그가 그렇게 매력적이어서 우리 모두는 그를 그렇게 좋아한다. The tiniest changes in the baby enchanted her. 아기에 있어서 가장 작은 변화들이 그 여자를 푹 매력에 빠지게 했다. 즉, 홀렸다. 아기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크잖아요. 그런데 조금 변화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아기가 어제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더 컸네요. 그걸 보고서 와, 우리 아기 컸다! 그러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죠. 막 마법에 빠진 듯 그렇게 좋아한다. Going into her apartment was like entering an enchanted garden. 그 여자의 아파트로 들어가는 것은 마치 뭐와 같았다 이거죠. 마법에 사로잡힌 정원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았다. 그러니까 들어가면 나무가 막 저에게 말을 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그만 호수에 사는 금붕어가 저에게 얘기를 하는 듯 달려오는 거죠. 뭐 붕어가 달려온다 좀 이상하지만. 그래서 그 여자의 아파트에 들어가는 것은 마치 마법에 걸린 정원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다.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fascinate, charm, 그리고 enchant 거의 비슷하잖아요. 네, 일상에서 쓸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냥 어떤 동화책 같은 데서 보고서 아, 그렇구나. 혹은 어떤 것을 너무 좋아해서 내가 거기에 푹 빠졌다 라는 의미로서는 웬만하면 다 쓸 수 있습니다. 크게 부담 갖지 않고 어휘를 첨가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captivate, mesmerize, appeal 역시 뭔가 매력을 끈다라는 내용인데요. 약간 다른 단어도 있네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